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 속에 플랫폼 전도가 되어지는 그런 플랫폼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올바른 물질관이 갖추어지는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주신 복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전도자의 삶의 응답을 또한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전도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주신 언약과 미션과 비전 속에 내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가 확인하고 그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진 말씀을 통해 나의 삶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진 참된 평안과 행복과 감사, 기쁨이 자랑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삶. 이전의 증거가 찾아가는 전도였다면 이제 우리에게 주신 귀중한 새로운 전도 전략인 플랫폼 전도는 우리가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하도록, 또한 우리에게 있는 이 참된 복음이, 평안이, 행복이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되어지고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그런 플랫폼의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유함, 풍족함은 세상이 말하는 부유함과 풍족함이랑은 다른 것입니다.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오히려 더 복이 있다. 왜? 모든 것이 풍족한 사람은, 대표적인 예가 거지 나사로와 부자와의 비유에서 이 부자이죠. 매일매일 잔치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었죠. 세상 기준으로. 그런데 결국 무엇이었습니까? 부자가 지옥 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에 부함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까? 나와 물질과 성공을 위해 살아갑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삶. 죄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하며 미래에 대한 염려과 걱정과 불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욥기서에 보면 욥기도 동방의 가장 큰 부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늘 무엇이 있었느냐? 마음속에 염려와 걱정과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럽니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내 자녀들을 위해서. 혹시 범죄할까 하여.
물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성공한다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진짜 잘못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하나님 없이 부유하고 평안하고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단의 전략에 속아서 그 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풍요로움, 풍족함은 무엇입니까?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 아침 구름 기둥, 밤에 불 기둥으로 매일매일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의 참된 풍요와 풍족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알고 그 풍요와 풍족의 비밀 가운데로 나아가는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물질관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당연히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죠. 법을 지키고 살아가야죠. 도덕적이어야죠. 윤리와 기준에 맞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 그렇게 살아가는 건 맞는데 하나님 떠난 인간은 그렇게 살아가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결국 장차 망할 성, 장망성을 향해 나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기준이 법과 도덕과, 도덕과 윤리와 기준, 윤리가 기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복음이 기준되어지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의 물질의 성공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왜? 우리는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해방시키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하나님을 찾거나 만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에 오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곳, 세상 사람들이 가지 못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갈 수 있고 할 수 있는 유일성의 응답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보지 못합니까? 세상의 영적인 문제를 보지 못합니다. 어디를 가지 못합니까? 흑암과 재앙 가득한 현장, 황무지, 빈 곳과 버려진 곳의 현장을요, 가지 못합니다. 왜? 지금 내가 잘 살아야 하니까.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죄의 문제 해결하는 길은 세상에 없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유일성의 응답을 누릴 때 우리의 현장이 사단의 현장, 저주의 현장, 지옥의 현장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우리가 나아가는 순간 그곳에서 남은 자요, 남는 자요, 남을 자요, 남길 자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그 현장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하려고 하니까 절대 불가능의 현장인 겁니다. 아무것도 안 되어지는 현장처럼 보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 속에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또한 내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시간표, 전도와 선교의 스케줄을 잊지 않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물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물질관 하니까 돈 이렇게 생각하는데 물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과 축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단의 세상에 다 빼앗긴 것이죠. 어떻게 하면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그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시간표를 알고 누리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이 이삼칠 전도와 세계복음화의 방향 맞추게 되어질 때 세상에 빼앗겼던 그 물질들이, 그 경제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한 주간 복음 누리는, 복음이 회복되어지는 귀중한 은혜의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위해, 물질을 위해, 성공을 위해 보이지 않는 미래를 살아가지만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절대 목표, 그 절대 목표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 세우신 계획과 시간표를 누리는 이십오의 응답을 누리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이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를 누리는 시스템이 세워지게 되어질 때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달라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나의 이익을 위해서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이전에는 물질을 위해서 나의 현장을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이전에는 성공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허락하신 현장 속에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언제? 복음을 누리는 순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시작되어지는 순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이 복음 누림이 되어질 수 있는, 세상에 잘못 각인되어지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요 늘 낙심합니다. 말씀대로 복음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또 실수하고 넘어지고 낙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아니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으니까 더 이상 거기에 묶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 새로운 피조물의 응답을 누려나갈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예배가 되어지면 되어집니다. 어떤 예배입니까? 하나님이 내 현장의 주인 되시는 예배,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시작되어지는 예배, 우리의 현장이 영적 독립이 되어지는 예배의 응답을 누리는, 긴 시간 형식 맞춰가며 예배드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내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때 우리의 삶의 방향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라. 구하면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면 열려질 거야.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 내가 네게 응답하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줄 거야. 부르짖고 무엇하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겁니다. 또한 이번 한 주간 우리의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귀중한 언약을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전도자의 삶의 축복 누려나가기 원합니다. 전도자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현장 속에 어떻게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냥 우리를 예배자리에 부르신 거 아니거든요. 은혜 주시고 힘 주시기 위해서 매달 기름 채우듯이 은혜를 채우시려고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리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 강단을 통해 성취되어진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리에 부르셨습니다. 왜? 알고 가라고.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이루어 나갈 건데 그 사실을 알고 나아가라고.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한 주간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내가 어떤 물질관을 가지고 어떤 시선을, 시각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것인지, 지난주 구역공과처럼 하나님의 선입견을 가지고 편협한 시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입견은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 무엇하라고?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위해 사용하라고. 이번 한 주간도 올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세상 속에, 현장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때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까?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제자의 응답을 누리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또한 참빛교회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목회자의 시대, 중직자의 시대, 렘넌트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또한 교회의 기둥이 되어지고 렘넌트의 발판이 되어지며 로마서 십육 장과 같이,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이었죠. 사도행전 이 장, 사, 사도행전 사 장의 초대교회처럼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서로 통용할 수 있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함께 원네스할 수 있는 응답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 한 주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이번 한 주간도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내 모든 현장이 하나님 나라 되어질 수 있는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한 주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